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제가 바빠서 지난달에 열렸던 비비커스텀배 쭈갑대회에 참가했던 참가기를 제대로 못 전한 듯해서 정리를 해봅니다. 혹시나 이런 낚시대회 처음 입문하거나 입문할지도 모르는 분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남기는 것이니 고수님들은 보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가 부끄러우니까요. 쭈꾸미 갑오징어 대회는 비비커스텀의 고인중 프로님과 비비커스텀 식구들끼리 고안하여 개최한 전혀 새로운 낚시대회입니다. 대회의 룰이 심플하면서도 형평성에 위배되지 않는 조건들이어서 아주 괜찮아 보였고요. 뭐 예를 들면 쭈꾸미는 일 점, 갑오징어는 이 점이라는 포인트 차이가 박진감 넘치는 대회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좌현, 우현에서 각 십오 분씩의 전후반 낚시로 승부를 짓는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되고요. 포인트의 여건에 따라서 약간씩의 오차는 있겠으나 그것 또한 낚시 과정의 하나임을 감안할 때 아주 재미난 낚시가 되는 것이죠. 채비 방법은 자유이지만 에기나 애자 중 하나만 달 수 있으며 에기도 한 개만 장착 가능합니다. 대회 순서상 저는 여섯 번째였기 때문에 충분한 준비 시간이 있어서 이런저런 테스트를 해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저기 들리는 소문이 요즘 쭈꾸미의 조황이 좋지 않다고 해서 걱정이었는데 역시나 조황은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너무 조용한데? 반응이 없다. 이렇게 입질이 없을 수가 있나? 저 위에 지금 둘 다 못 잡고 있는 거죠? 승부차기 얘기했다 저거. 어쩌다가 어떻게 하고 한 거예요?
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 아,
한 번 포인트 한 번 흘리고 이제 이동. <laughs> 아까 아까 포인트는 버리는 걸로.
아 진짜 안 나오네. 아 진짜 안 나온다 근데.
그런데 특이한 점은 갑오징어가 조금 나와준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차피 안 나오는 상황이니 갑오징어 쪽으로 무게를 두자 하고 방향을 잡았네요.
가비가 나오네 저긴 또.
파이팅! 전반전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이야?
사 점 차.
어, 갑오징어 두 마리면 끝나.
갑오징어에 밀렸나 보구만.
음. 갑오징어 한 마리가 컸네. 가지에 나와요? 가지 안 나오죠? 그냥 직결로 할까봐. 가지가 반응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별론 것 같아 가지. 그냥 어쩌다 나오는 거지 가지에 특별히 반응하고 그렇지 않더라고. 물도 안 가고.
로드는 최프로 서해를 가져갔고 롱 미들대에 short carbon solid tip, 그리고 숏 미들대에 long carbon solid tip을 장착해서 길이를 비슷하게 맞췄습니다. 길이는 비슷하되 봉돌의 무게를 좀 달리할 수 있게 세팅을 했고요. 지난번에 이 최프로 서해에 대한 사용기에 대해서 좀 오버를 해서 칭찬을 했었습니다만 제가 기대를 했던 수준 이상이어서 그랬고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검증하기 위해서 가져갔습니다.
봉돌은 십 호에서 십사 호 사이로 포인트의 여건에 따라서 계속 조정했고요. 하지만 여기서 고민이 하나 있었는데 야광봉돌의 사용에 대한 결정이었습니다.
야광 봉돌 써, 야광.
야광봉돌.
아까 보니까 봉돌에 잡히는 게 한 두세 마리 있더라고. 야광 봉돌에.
야광봉돌 쓰래요.
어떤 분이 야광봉돌이 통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나가는 얘기를 들으니까 놓치지를 못했네요. 채비법은 갑오징어에 무게를 두지만 가지채비만 할 수는 없었고요. 하나는 직결채비로 해서 약간 띄워서 사용했고 하나는 짧은 가지채비를 준비했습니다. 십육 강전은 제 개인적으로는 지난번 참돔 타이라바 대회 때의 리벤지였기 때문에 뭐 좀 집중을 해서 그런지 겨우 일 점 차이로 이기긴 했지만 아무튼 리벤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제 가서
화이팅!
이번에 맹맹이님 서력 복수전
복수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쟁겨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맹맹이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일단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자연 우연 어떻게 가요? 가위바위보! 이긴!
아, 승자가 선택하는 겁니다.
저는 이쪽.
어, 양군님은 우연을 선택했습니다. 네, 안 됩니다. 시작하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육 경기. 아, 네, 히트. 아, 분위기. 네, 회수
양군님도 기분을 올리는 건가요? 아니네요.
아, 쭈꾸미였네요. 쭈꾸미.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오,
제대로 내리지 않습니다, 두 선수.
삼, 이, 일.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 스코어 삼 대 이로.
네.
자, 교체.
하겠습니다.
화이팅!
맹맹이님 대 양군님.
아무나 이겨라!
마시고 열심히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시고 열심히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 분 정도 남았습니다. 어, 양군님 히트.
예.
나이스!
어, 히트! 연타 갑오징어! 네, 이 점 역전합니다.
역전을 하면서 오 대 사.
오 대 사. 오, 사, 삼, 이, 일. 아, 경기 끝났습니다.
아닌가요?
아닙니다. BakkatYangun님이 팔 강에 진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이제 팔 강을 준비해야 될 차례인데 제가 십육 강전에서 이긴 맹맹이님의 남편인 아, 지지알님이 나온다고 하시니 아, 저 도끼를 어떻게 이길까 고민에 빠졌죠. 사실 팔 강전은 모두 다 잘하시기 때문에 저 같은 똥손은 오래 버티기 힘든데요. 그래도 잘해보려고 정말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 장고 끝에 악수를 둔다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됐는데요. 그것이 바로 로드 세팅입니다.
자, 심심한데 로드를 한번 바꿔볼까?
두 대를 비슷하게 세팅하는 것이 불안해서 혹시 모를 포인트 여건이나 변화에 대응하고자 다른 로드로 교체를 감행했는데요. 같은 carbon solid rod지만 액션이 아예 다른 로드로 준비를 해서 어, 이것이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밑걸림을 생각을 못한 거죠. 만약에 포인트 여건이 맞아 떨어지면 좋았겠는데 그것도 틀렸었어요. shallow를 고려했었는데 오히려 수심이 깊은 곳으로 이동하면서 얕은 곳에 대비책인 로드가 맞지 않는 스펙이 되었는데 어, 메인으로 쓰던 최프로서의 에기가 밑걸림이 발생하면서 어쩔 수 없이 들게 된 로드는 뭐 스펙이 안 맞는 상황이 와버린 거죠. 만약 대회를 준비하는 분이라면 같은 스펙의 로드 두 대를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괜히 저처럼 다양한 준비를 한답시고 각기 다른 성향의 로드 두 대를 준비하면 갑작스런 상황에 대처가 잘 안 되더라고요. 같은 로드 두 대의 봉돌의 무게는 같되 약간의 단차 조정을 한 에기의 세팅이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제 또 댕겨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으쌰. 으쌰. <laughs>
화이팅!
자, 남편을 이길 수 있을 것이냐? 자, 자, 가위바, 일단 하이파이브 하고, 가위바위보! 이긴. 아, 어디로 가지? 이쪽으로 갈게요. 으쌰!
시작! 팔 강 삼 경기 십오 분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비지알 대 BakkatYangun, BakkatYangun 대 비지알. 어차피 영 대 영이니까 수섭하고 해수욕장으로 가볼까요? 어, 제가 판단하겠습니다. 수섭하고 해수욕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 대 영이니까 수섭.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과연의 비지알님이 지금 준비했는데요. 과연의 비지알님이 지금 준비했는데요. 올라와야 알겠죠? 아, 양구주연 롱킥!
양구준 롱킥에 성공했습니다.
과연은 다시 내렸고요. 우열의 우열은 쭈꾸미가 올라왔습니다.
쭈꾸미가 올라와서 일 점을
일 점. 죄송합니다. 결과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시간은 흘러서
사 분 십칠 초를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쭈꾸미 뜯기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한 마리 더
준비했습니다. 네, 여기
지지알, 지지알, 또 지지알 히트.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갑니다.
아, 갑오징어! BakkatYangun 이 점.
갑오징어!
좀 더 제대로 안 끄는
네, 개를
쭈꾸미 있는데요? 안에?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 네, 안에 있습니다.
안에 있어요.
쭈꾸미.
예? 안에 있어요. 쭈꾸미가.
일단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네, 사 점 됩니다. 양군님도 히트.
양님 랜딩하고 계시고요.
아, 너무 힘주에 가져갈 수가 없어요. 무릎만 랜딩 중, 랜딩 중, 중 같기도 한데요.
가비 갑오징어 이렇게 해서 또 점수는 오 점, 오 대 사가 되면서
오징어입니다. 오 대 사가 되면서 십구 초 남았습니다. 아, 이 맹맹이님을 이고 온 BakkatYangun님인데요. 지금 씨알님이 복수하러 올라왔는데,
오, 사, 삼, 이, 일.
삼,
경기 종료하는데 뭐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버저비터입니다.
버저비터예요. 달려있는 것 같아요.
버저비터다, 버저비터. 쭈꾸미 버저비터.
갑오징어! 갑오징어!
네, 점수 칠 대 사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동시에, 동시에 챔질인데, 아,
아, 네, 동시 챔질인데, 아, 네. 이할 선수는 바닥 걸림이었고요. 네, 양군 선수 네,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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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오징어!
쭈꾸미냐, 갑이냐? 갑오징어! 네, 이 점을 도망갑니다. 구 점이 됩니다. 아, 네, 양군 히트.
자, 아버님, 자,
좋았어!
과연, 과연, 천천히 올리는 게 무게감이 좀 있나 봐요.
아, 쭈꾸미.
또의 스트레스와 함께 영차 성공한 양군!
어, 양군님 영차! 아, 이거 바닥 같은데요.
바닥, 바닥, 바닥! 야, 이 타이밍이 바닥인가요?
아, 터졌습니다. 이거 회수할 시간 없죠? 회수할 시간 없어요.
사실 없어요. 사실 없어요. 바로 던졌습니다. 바로 던졌습니다.
네, 일 분 십일 초. 이거 서든데스 가는 거 아닌가요?
아, 혹시 몰라요.
쫄깃합니다. 네. 오, 사, 삼, 이,
삼, 이, 일.
어!
아, 씨.
양쪽 다 버저비터!
양쪽 다 버저비터.
한쪽은, 한쪽은, 과연, lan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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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nding!
아, 이쪽은 없네요.
아!
이렇게 지지할 선수가, 와, 이렇게 버저비터와 함께
십일 대 십으로 네, 명승부가 나오네요.
아!
나왔네요. 예.
아, 이거 세봐야 됩니다. 세봐야 됩니다.
정말 명경기가 나왔습니다. 명경기가 나왔어요.
자,
자, 여기서
마지막 한 마리가 빠져버렸어.
십일 점, 십 점.
축하! 네, 감사합니다.
예.
축하, 축하!
아, 쫄깃하다. 쫄깃한 명경기.
아...
하지만 이날 선택했던 것 중에서 저의 타타키 액션은 굉장히 바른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어차피 상황이 안 좋아서 에기에 올라탈 시간을 줘야 하고 상대편에 가지 않고 내 쪽으로 유도할 수 있는 선택으로 선택한 이 타타키 액션, 바른 선택이었다고 보는데요. 혹시 타타키 액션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본의 한치 낚시에서 주로 쓰는데 어, 일본의 한치 낚시는 주로 낮에 하는 낚시니만큼 한치가 바닥에 붙어 있는데 그때에 맞게 zero tension rod로 운영하는 조법입니다. 봉돌을 바닥에 붙이고 로드를 shaking해서 에기의 현란한 액션에 안달이 난 한치가 에기가 스테이를 취하면 바로 달려들게 만드는 조법인데요. 갑오징어들의 반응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좋은 점수를 이어나갈 수 있었는데 후반에 좀 느슨했던 것이 금세 추격을 허용하고 후반 끝부분에 갑작스런 밑걸림으로 메인 채비를 잃고 나니 어, 서브 로드의 잘못된 선택으로 팔 강전에서 마무리되고 말았네요. 자, 저의 대회 참가 후기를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자, 이번엔 약간의 미스가 있었지만 사실 그것 때문에 팔 강 탈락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지지알님은 저를 이기고 승승장구를 해서 결국 초대 우승자가 되셨거든요. 고수가 이기는 것이 당연하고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입니다만 저의 몇 가지 실수가 없었다면 더 받아들이기 쉬웠을 것 같아요. 역시 디테일이 모여야 퀄리티가 됩니다. 다음번엔 디테일들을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꼭 더 나은 결과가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